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못 이겨요. 싱글 배틀 로얄 그 밑에 건데 팬케이크네요.
응?
와, 산더미 딸기로 향하자.
22 산더미하고 내가 더 귀엽네.
준비 시작.
윙윙 윙윙윙윙윙
딸기 먹고, 오, 딸기 먹고, 오, 딸기 건너뛰면 안 되지. 아하, 딸기 먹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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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이거 뭐야? 뭐 먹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막. 팬케이크다. 팬케이크. 자, 이거 먹고. 뭐야, 승원이랑 나밖에 없는 거예요? 근데 이거?
윙. PC도 있어요.
PC도 있어요? 근데 왜 이렇게 PC들이 안 보여요?
PC도 있어요.
오, 젤리, 젤리, 젤리에요, 젤리. 이 젤리 뭐야? 젤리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오, 아, 젤리.
나 지금 드디어 9개 얻었다.
바닥으로 막 젤리를 뱉는 거네. 때려, 때려, 때리게, 때리게, 때리게. 아, 뭐야! 저 친구 저거 나를 막 때리네. 올라갑시다.